네, 안녕하세요. 조영주입니다. 저는 퍼포먼스, 영상, 설치, 사운드 굉장히 다양한 매체를 다루고 있고요. 한국 사회 안에서의 한국 여성들의 입장, 정체성, 특히 저 같은 경우는 아이가 있는 여성 작가로서 어떻게 살아남아야 하는가라는 질문을 가지고 최근 작업을 좀 이어오고 있어요. 특히나 한국 여성들의 이미지가 어떻게 재현되고 있나 이 사회 안에서 그런 지점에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의 이전 작업 중에 또 대표적으로 아주머니들과 여러 개의 댄스 필름을 만든 작품들이 있습니다. 꽃가라 로맨스라고 부산의 이제 공장 지역에서 그 노동자분들과 그들의 삶의 터전이자 일의 터전을 배경으로 춤을 추고 하는 작업이 있습니다. 제가 오랫동안 한국을 비우고 다시 이제 한국에 들어왔을 때 사실은 저 역시도 좀 이방인의 입장이었죠. 늘 익숙했던 저희 엄마나 할머니나 이모들의 모습인데 그 모습들, 아주머니들의 모습들이 생소했고요. 그리고 두려웠어요. 왜냐면은 저와 굉장히 동일시했기 때문에 저의 미래의 모습이라고 생각을 했고, 시대가 변했지만 여전히 이 사회 안에서 여성으로 살아가는 것은 저 아주머니들의 삶이랑 별반 다르지 않겠구나. 나의 삶도 똑같다라는 걸 실감했었거든요. 그 계기로 그분들이 어떻게 보면 이게 저의 거울 같은 느낌을 가지고 그런 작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작업적으로 한 3년 전에 전환점이 되었던 시점이 있어요. 아이를 낳고 육아일지와 그 아이와의 관계, 그것을 소재로 했던 작업들이 최근에 이제 시작했던 작업인데요. 입술의 깃털이라는 영상 작업이 있습니다. 그것은 4명의 여성 퍼포머들이 둘씩 짝을 이뤄서 마치 싸우는 듯한 혹은 서로 애무를 하는 듯한 여러 가지 이제 뉘앙스의 이미지를 연출하는데요. 아이와 신체가 계속 이렇게 맞닿으면서 아이를 돌볼 때 생겨나는 어떤 관계성이라든지 그리고 그 접촉과 그것의 이미지가 사회에서 어떻게 통용되고 있고 그리고 우리 사회는 어떤 걸 터부시하고 어떤 걸 놓치고 있는지 그런 거에 대한 이제 연구였어요. 세계의 숨이라는 작업이 있습니다. 그거는 육아일지를 제가 한 38개월인가요? 그동안 기록을 했어요. 굉장히 표로 만들어서 저만 알아볼 수 있는 어떤 표시를 해가면서 한 기록이었고, 일지를 바탕으로 한 악보가 나오게 되고, 이제 그 악보는 4명의 클래식 현대음악 연주자들에 의해서 연주가 되었고, 사운드 설치, 그 배기관 설치, 또 라이브 퍼포먼스, 배경에는 그 연주하는 모습의 영상까지 여러 매체를 좀 섞은 그런 작품이 되었고, 그러니까 돌봄을 주는 사람 그리고 돌봄을 받는 사람 혹은 어떤 개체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그 둘의 관계성을 좀 이야기했던 작품입니다. 그래서 육아랑 아주 직접적이지는 않지만 그것이 소재가 되었던 작업이었고, 그것을 시작으로 돌봄이라는 것, 그 노동 안에서 일어나는 다양한 관계성, 그리고 한국 사회가 그것을 어떻게 다루고 바라보는지 그런 지점을 조금 더 확장해서 지금까지 작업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는 라이브 퍼포먼스 작업을 좀 많이, 신작을 많이 제작을 했습니다. 한국의 근현대사에서 굉장히 중요했던 이슈들, 이산가족 상봉이라든지 세월호 참사라든지 삼풍백화점 붕괴 사건이라든지, 제가 쭉 어린 시절부터 지금까지 그러니까 미디어를 통해서 보아왔던 그런 아주 처참하고 아주 슬픈 그런 사건들이 있잖아요. 저는 이제 그것이 좀 소재로 되어서 그 여성들의 특히나 신체 이미지가 그런 미디어를 통해서 어떻게 보여지고, 또 어떻게 보면 저희가 그것을 계속 소비하고 있는데 그런 지점이 약간의 비판적인 시선으로 작업을 한 것이 있어요. 내년 후년 초에요. 개인전을 계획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개인전에서는 지금 올해 특히나 실험해왔던 다양한 퍼포먼스와 영상 작업, 생중계 작업 이런 것들을 그 개인전에서 이제 선보일 예정입니다. 한국 사회 내의 한국 여성 외에도 특히 서구 사회에서 살고 있는 뭐 교포 혹은 입양아 혹은 뭐 조선족이라든지 이 사회 말고 다른 서구 사회 안에서의 그들의 삶을 조금 리서치하고 여성 신체들의 이미지를 어떻게 보여주고 있는가에 대해서 좀 더 연구할 계획이고요. 라이브성 이런 것들을 이제 매체적으로 함께 실험하면서 개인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